자, 83번 봅시다. 자, 임의의 두 실수 xy에 대하여 자, 얘가 성립한대. 자, 임의의 두 실수랑 같은 말이 모든 두 실수 xy에 대하여. 임의의라는 말은 모든이랑 같은 말이다 라는 거 기억을 해도 <clears throat> 보통 임의의 그러면 하나라고만 이야기를 해. 뭐 한 개, 뭐 이런 거. 자, 수학에서는 모든의 의미를 지닌다는 거. 자, 그래서 모든 두 실수 xy에 대하여 그러면 항등식이겠지, 그치? 자, 기준이 되는 문자가 xy 두 문자야. 그러면 얘도 xy에 관해 정리해야지. 관한 정리가 기본. 자, 물론 문제에서 구하라는 거는 두 상수 AB에 대하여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값을 구하세요라는 문제. 자, 우선 xy에 관한 정리하기 위해서 전개부터 먼저 ax 플러스 ay 더하기 2bx 마이너스 3by 더하기 8x 마이너스 7y는 0. 자, 이렇게 나왔어. 자, 그래서 우선 x, 그 다음에 x, 그리고 x 있는 걸로 묶어볼게. 그러면 x로 묶었다고 치자. 그러면 a 더하기 2b 더하기 8. 자, 그 다음에 남아있는 y로 묶을까? 자, a 마이너스 3b 마이너스 7, y는 0. 자, 우리 80 앞에서 82번에서도 이야기했지만은 오른쪽에 있는 이 0이라는 게 이렇게 봐야 된다고. 0 곱하기 x 더하기 0 곱하기 y. 왜? 이 식은 xy에 관한 항등식이기 때문에. 그래서 자, a 플러스 2b 더하기 8 얘가 0인 거고 a 마이너스 3b 마이너스 7도 0인 거야. 자, 그래서 식 정리해볼까? 2b는 마이너스 8 되겠지. 자, a 마이너스 3b는 7 될 거야. 그래서 두 개를 빼보자. 자, 빼면 5b는 마이너스 15 될 거고 b는 마이너스 3 될 거야. 그지? 그래서 b를 집어넣을까? b 위에 식에다가 마이너스 6은 마이너스 8. 자, a는 마이너스 2. 자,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라고 했으니까 4 더하기 9 해주면 되겠다. 그치? 13. 쉽지. 할 수 있어.